다섯 번째, 자비와 배려를 실천하라 는 가르침입니다. 부처님께서는 남을 돕는 것이 곧 자신을 돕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이는 노년의 삶에서 특히 중요합니다. 자비는 타인을 이해하고 그들의 필요를 채우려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. 한 노신사는 매주 지역사회 봉사활동에 참여하며 어린 아이들에게 책 읽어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그는 아이들에게서 활력을 얻었고 아이들은 그를 삶의 멘토로 여겼습니다. 그의 따뜻한 배려는 지역사회에서 큰 감동을 일으켰고 그를 존경하는 이들이 점점 많아졌습니다. 이러한 자비의 실천은 인간관계를 넘어 공동체의 깊은 유대를 형성합니다.